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파헤쳐볼 자료들, 이게 화훼 육종, 그중에서도 좀 특별한 종간 교잡 이야기입니다. 서로 다른 종을 교배시킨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염색체수가 변하는 배수성이라는 현상이 아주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네, 핵심적인 부분이죠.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보니까 음, 식물 육종의 아주 기본적인 원리부터 시작해서 염색체수가 왜 두 배, 세 배 이렇게 늘어나는 건지, 그리고 이게 어떻게 완전히 새로운 꽃을 만들어내는지, 뭐랄까 그 과정 자체가 궁금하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특히 그 다른 종끼리 교배했을 때 나오는 잡종 있잖아요.
네네.
보통은 번식을 못 하는데 이게 어떻게 안정적으로 자손을 만드는 이질배수체가 되는가, 그 메커니즘이 사실 가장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아, 그 이질배수체요. 자료에 그 단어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네, 오늘 그 얘기를 좀 중점적으로 다뤄볼 겁니다.
보니까 연구 논문도 있고 어, 유튜브 영상 설명 스크립트, 또 프레젠테이션 자료까지 아주 다양하게 모아주셨어요. 여기서 핵심 내용을 잘 뽑아서 그 의미를 한번 명확하게 짚어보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사실 화훼 분야에서는 뭐랄까 상상하기 어려운 그런 색이나 형태의 꽃을 만들려고 종간교잡을 정말 많이 시도하거든요.
그렇죠. 더 새롭고 특별한 걸 원하니까요.
네, 근데 이때 염색체 수가 배로 늘어나는 배수화, 그중에서도 특히 서로 다른 종의 유전체가 합쳐지는 이질배수회의 형성이 거의 필수적입니다. 이게 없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종간 잡종은 대부분 그냥 거기서 끝이에요. 번식이 안 되니까.
그렇군요. 그럼 오늘 어떤 순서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그래서 오늘 이런 흐름으로 한번 가보면 어떨까 합니다. 먼저 그 배수성이라는 게 뭔지 기본 개념부터 잡고요. 특히 씨 없는 수박으로 유명한 삼배체 식물, 이게 왜 씨가 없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좀 보고요.
아, 삼배체. 네.
그리고 나서 실제 식물 교배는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 장미 교배 사례가 영상 자료에 있었죠. 그걸 보면서 과정을 좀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네, 흥미로웠어요.
종의 한계를 뛰어넘게 해주는 이 이질배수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고 왜, 왜 안정적인 번식이 가능해지는 건지 그 원리를 좀 깊게 파고들어 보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기술들이 화훼 산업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떤 가능성을 열어주는지 이야기하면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단추, 배수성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어, 대부분의 동물이나 식물은 부모한테서 염색체 세트를 하나씩 받아서 총 두 세트, 이걸 이배체, 이엑스라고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배수성은 그럼 이 기본 세트 수가 뭐 삼 개, 사 개 이렇게 늘어나는 걸 말하는 거죠? 삼 엑스, 사 엑스 이렇게요.
네, 정확합니다. 이 염색체 세트 수가 늘어나면 식물한테는 꽤나 음, 극적인 변화가 생겨요. 특히 삼배체, 그러니까 삼 엑스 식물 같은 경우는 세포 하나하나가 커지는 경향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 전체적인 식물 크기, 뭐 생체량이라고 하죠. 바이오매스, 그것도 증가합니다.
오, 덩치가 커지는군요.
네, 그리고 스트레스에도 좀 더 잘 견디는 편이고요.
자료에도 나오듯이 잎이 더 넓고 두꺼워지고 색깔도 더 진한 녹색을 띠고요. 꽃이나 열매가 눈에 띄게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 유명한 씨 없는 수박, 이게 바로 삼배체였군요.
맞습니다. 대표적인 예죠.
자료 보니까 미국 수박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씨 없는 삼배체 품종이라는데, 와, 정말 대세네요.
네, 그렇죠.
근데 왜 삼배체는 씨가 잘 안 생기는 건가요? 그게 궁금해요.
그게 바로 삼배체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특징이자 또 흥미로운 점인데요. 염색체 세트가 홀수잖아요. 세 개. 삼 엔이죠.
네, 홀수네요.
식물이 씨앗, 즉 자손을 만들려면 감수분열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염색체 수를 정확히 반으로 줄인 생식세포, 그러니까 난자나 꽃가루를 만들어야 하거든요.
네.
그런데 염색체 세트가 세 개면 이걸 양쪽으로 똑같이 반으로 나눌 수가 없어요. 짝수가 아니니까.
아, 그러니까 셋인데 둘로 나누려니 깔끔하게 안 나눠지는 거네요. 짝이 안 맞아서.
그렇죠. 염색체들이 분열할 때 제대로 짝을 못 지어서 뭐랄까 분열 과정 자체가 좀 불안정해지고 엉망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대로 기능을 하는 생식세포가 잘 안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하. 그래서 씨앗을 맺기 어렵거나 아예 못 맺게 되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그래서 불임 상태가 되거나 씨가 없는 seedless 특징을 보이는 거죠.
그런데 이게 또 장점이 될 수도 있다고요.
맞아요. 이게 때로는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식물을 다른 지역에 도입했는데 이게 막 야생으로 퍼져나가서 원래 있던 생태계를 교란시킬 수 있잖아요. 침입종이 될 우려가 있을 때.
네, 그런 문제 있죠.
그럴 때 일부러 번식 능력이 없는 이 삼배체 품종을 만들어서 보급하면 그런 위험을 원천적으로 막을 수가 있습니다. 불임성이 오히려 환경 보호에 도움이 되는 셈이죠.
와, 정말 생각지도 못한 장점이네요. 불임이 오히려 좋다니. 그럼 이런 삼배체는 어떻게 만드는 건가요? 자연에서도 그냥 생기나요?
아주 드물지만 자연에서도 생길 수는 있어요. 감수 분열할 때 가끔 오류가 생겨서 염색체 수가 반으로 줄지 않은 이배수의 배우자, 그러니까 난자나 꽃가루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오류로요?
네, 이걸 미수정 배우자, unreduced gamete라고 부르는데 이 비정상적인 이엔 배우자가 정상적인 N 배우자랑 만나서 수정되면 합쳐서 삼 엔, 즉 삼배체 자손이 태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연적으로도 가능은 하군요.
하지만 확률이 매우 낮죠. 그래서 육종가들은 보통 인위적인 방법을 씁니다. 가장 흔한 방법은 정상적인 이배체 이엑스 식물이랑 염색체 수를 미리 약품 처리 같은 걸로 두 배로 늘려놓은 사배체 사엑스 식물을 교배시키는 거예요.
이배체랑 사배체요.
네, 이엑스 암컷과 사엑스 수컷을 교배하거나 이엑스 곱하기 사엑스 아니면 반대로 사엑스 암컷과 이엑스 수컷을 교배하면 사엑스 곱하기 이엑스 각각 N 배우자와 이엔 배우자가 만나서 삼 엔, 즉 삼배체 자손을 얻을 수 있는 거죠.
보내주신 자료 그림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아, 네네, 봤어요.
특히 사배체 엄마 쪽에서 만들어진 이엔 난자가 수정될 때 삼배체가 더 잘 만들어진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고요.
그렇군요. 역시 원하는 걸 확실하게 얻으려면 인위적인 교배가 필요하군요. 자, 그럼 실제로 식물을 교배하는 과정은 어떤 모습일지 그 유튜브 영상 이야기 좀 해볼까요? 프레이저 밸리 로즈팜, 거기서 장미 교배하는 걸 보여줬는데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네, 그 영상이 실제 교배 과정을 이해하는 데 아주 좋죠. 기본 원리는 사실 간단합니다. 내가 원하는 아빠 품종, 즉 부계에서 좋은 꽃가루를 채취하고 이걸 엄마 품종, 모계의 암술머리에 잘 묻혀주면 되는 거죠.
네.
근데 그냥 묻히면 안 되고 사전 준비가 좀 필요해요. 엄마로 쓸 꽃은 꽃이 활짝 피기 직전, 봉오리 상태일 때 수술을 다 제거해야 합니다.
아, 수술을요? 왜죠?
그게 자기 꽃의 꽃가루가 암술에 붙어서 수정되는 것, 즉 자가수분을 막거나 또는 바람이나 벌에 의해 원치 않는 다른 꽃가루가 날아와서 수정되는 걸 막기 위해서예요. 이걸 재웅이라고 합니다.
재웅, 네.
영상에서는 아예 꽃잎까지 다 떼어내던데요. 그렇게 하면 벌 같은 곤충들이 덜 꼬이게 하는 효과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꽃잎도 없애버리는군요.
네, 그리고 타이밍이 아주 중요하다고 했죠.
네, 맞아요. 암술머리가 준비되고 꽃가루가 잘 나올 때 맞춰야 한다고요.
그렇죠. 엄마 쪽 암술머리가 수정될 준비가 되면 표면이 약간 끈적끈적해져요. 바로 그때가 최적의 타이밍이고 아빠 쪽 꽃가루도 잘 터져서 노란 가루가 막 묻어 나올 때여야 하죠.
근데 그 타이밍 맞추기가 어렵겠어요.
네, 육안으로 완벽한 시점을 알기는 어려우니까 영상 만드신 분은 그냥 며칠에 걸쳐서 여러 번 시도하는 게 성공률을 높이는 방법이라고 조언하더라고요. 안전하게.
아, 여러 번.
네, 수정이 잘 되면 그 암술대가 있던 자리가 통통하게 부풀어 오르면서 씨방, 로즈힙이라고 하죠. 그게 발달합니다. 그리고 보통 한 삼, 사 개월 정도 지나면 빨갛게 잘 익고 그 안에 있는 씨앗을 수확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씨앗 얻기까지 꽤 걸리네요. 물론 어떤 품종을 부모로 고르느냐가 결과에는 가장 중요하겠죠. 그냥 예쁜 꽃끼리 교배한다고 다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닐 테고요.
그럼요. 당연하죠. 어떤 품종이 꽃가루를 많이 만들고 또 활력이 좋은지, 즉 좋은 아빠가 될 수 있는지, 또 어떤 품종이 씨앗을 잘 맺고 그걸 잘 키워내는지, 좋은 엄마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이 둘 사이에 유전적인 궁합이 잘 맞아서 좋은 자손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지 이런 걸 다 고려해야 합니다.
복잡하네요.
네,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이런 건 과학적인 데이터를 분석해서 접근할 수도 있지만 또 많은 경우에는 육종가의 오랜 경험과 직관, 그리고 정말 수많은 시도를 통해서 최적의 조합을 찾아나가는 과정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게 취미로 즐기는 분들도 많고 동시에 아주 전문적인 연구 분야이기도 한 거죠.
그렇군요.
자, 이제 정말 오늘의 핵심 질문으로 넘어가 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같은 종 안에서의 이야기였잖아요. 삼배체라던가 장미교배라던가. 근데 보내주신 자료들의 상당 부분이 서로 다른 종을 교배하는 종간 교잡에 집중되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이질 배수체라는 것, 이게 어떻게 만들어지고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는 건가요? 특히 아까 잠깐 언급됐던 잡종은 대부분 번식을 못한다는 그 불임 문제를 이게 어떻게 해결하는지가 정말 궁금합니다.
네, 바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화훼 육종을 포함한 식물 육종 전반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확 열어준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질배수체 alloploid라는 말 자체가 allo가 다른, other란 뜻이고 polyploid는 염색체 세트가 여러 개라는 뜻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서로 다른 종에서 온 염색체 세트, 즉 유전체 지놈을 여러 개 가진 개체라는 의미입니다.
다른 종의 유전체를 합친 거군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A라는 종이 있고 얘의 염색체 세트를 에이에이라고 해보죠. 또 유전적으로는 다르지만 어쨌든 교배는 가능한 B라는 종이 있다고 쳐요. 얘는 비비라고 하죠.
네.
이 둘을 인위적으로 교배시키면 각 부모로부터 염색체 세트를 하나씩 물려받겠죠. 그래서 A 하나, B 하나, 즉 A, B 형태의 유전체 구성을 가진 잡종 일 세대 에프원이 태어납니다.
근데 이 에이비 잡종, 이게 문제가 있다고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마치 말하고 당나귀 사이에서 나온 노새처럼요.
네, 정확한 비유입니다. 노새가 번식을 못하는 것과 아주 유사한 상황이 벌어져요. 왜냐하면 A종에서 온 염색체 A 세트랑 B종에서 온 염색체 B 세트는 서로 유전적으로 상당히 다르거든요. 오랜 시간 동안 각자 다른 진화 경로를 걸어왔으니까요.
네.
그래서 이 잡종 에이비가 자라서 이제 자손을 만들려고 감수분열을 할 때 염색체들이 짝을 찾아야 하는데 A 염색체는 자기랑 똑같은 다른 A 염색체를 찾고 B 염색체는 또 다른 B 염색체를 찾아야 제대로 짝 상동 염색체를 이룰 수 있거든요. 근데 에이비 상태에서는 A 옆에 B가 있고 B 옆에 A가 있으니 서로 짝을 못 찾는 거예요.
아, 각자 자기 짝꿍이 없어서 혼란스러운 상태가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A 염색체는 어, 내 짝 어디 갔지? 하고 B 염색체도 내 짝은? 이러는 거죠. 이렇게 상동 염색체끼리 제대로 짝을 이루지 못하면 감수분열 과정 자체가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가 없어요. 염색체들이 무작위로 나뉘거나 아예 분리가 안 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결국 정상적인 기능을 하는 생식세포, 즉 꽃가루나 난자를 만들 수가 없게 되는 거네요.
네, 거의 못 만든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에프원 잡종은 대부분 불임 상태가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종간 잡종 만들 때 넘어야 하는 첫 번째 큰 장벽이에요.
아, 그래서 종간교잡이 어렵다는 거군요. 근데 여기서 식물에게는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요?
네, 바로 여기서 식물의 어떤 놀라운, 뭐랄까, 유연성, 잠재력 그런 게 발휘됩니다. 바로 염색체 배가, chromosome doubling이라는 현상이에요.
염색체 배가요? 두 배가 된다는 건가요?
네, 어떤 이유로든 이게 자연적인 세포 분열 과정에서 오류로 일어날 수도 있고 아니면 육종가들이 콜히친 같은 화학물질을 처리해서 인위적으로 유도할 수도 있는데 이 불임 상태인 에프원 잡종 에이비의 세포 안에서 염색체 수가 통째로 그냥 두 배가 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통째로 두 배요? 그럼 에이비가 아니라 에이에이비 상태가 되는 건가요?
바로 그거죠. 정확합니다. 유전체 구성이 에이비에서 에이비비로 딱 바뀌는 순간 거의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마법이요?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이에이비비 상태가 되면 이제 모든 A 염색체는 자기랑 똑같은 또 다른 A 염색체라는 완벽한 파트너를 갖게 되죠.
아, 그렇죠. A가 두 개니까.
그리고 B 염색체 역시 마찬가지로 자기랑 똑같은 다른 B 염색체라는 파트너를 찾을 수 있게 됩니다. P도 두 개니까요.
네네.
그러면 이제 감수 분열을 할 때 어떻게 될까요? A 염색체는 B 염색체는 신경 안 쓰고 그냥 자기 파트너인 다른 A 염색체랑 아주 자연스럽게 짝을 이룹니다. B 염색체도 마찬가지로 A는 신경 안 쓰고 자기 파트너인 다른 B 염색체랑 짝을 이루죠.
우와. 그러니까 각자 자기 짝꿍을 찾아서 안정적으로 딱 붙는 거네요? A는 A끼리, B는 B끼리?
형성되면 감수 분열 과정에서 염색체들이 양적으로 아주 질서정연하게 규칙적으로 분리될 수 있게 됩니다.
와, 그럼 아까 그 혼란스러운 상황이 완전히 해결되는 거네요.
네, 바로 이겁니다. 감수 분열이 정상적으로 진행되니까 결과적으로 A 유전체 세트 하나와 B 유전체 세트 하나를 모두 포함하는, 즉 에이비 구성을 가진 정상적으로 기능하는 생식세포, 꽃가루나 난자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대단하네요. 불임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질 배수체 형성의 핵심 원리이자 종간 잡종의 불임 문제를 극복하는 기가 막힌 메커니즘입니다. 서로 다른 종의 유전 정보를 성공적으로 합쳐서 새로운 특성을 가지게 만들 뿐만 아니라 염색체 배가라는 과정을 통해서 안정적인 생식 능력까지 다시 확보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야.
그래서 이 에이에이비비 이질배수체는 더 이상 단순한 불임 잡종이 아니에요. 유전적으로 안정화되어서 마치 하나의 새로운 종, species처럼 스스로 번식하고 자손을 퍼뜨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정말 놀라운 과정입니다. 서로 완전히 다른 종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열쇠가 바로 이 염색체 배가, 그리고 그 결과로 만들어지는 이질 배수체에 있었군요.
네. 그리고 이 원리는 사실 자연에서도 식물의 진화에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해왔어요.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많은 작물들이 사실은 이 이질 배수체거든요.
아, 정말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대표적인 예가 자료에도 나온 유채, 캐놀라, rapeseed입니다.
학명으로는 Brassica napus, Brassica napus라고 하는데 얘의 유전체 구성을 보면 에이에이씨씨 형태예요. 이게 뭐냐면 배추, Brassica rapa, 유전체 에이에이랑 양배추, Brassica oleracea, 유전체 씨씨가 아주 먼 옛날 자연적으로 교잡된 후에 염색체 배가가 일어나서 탄생한 이질 사배체입니다.
와, 유채가 배추랑 양배추의 합작품이었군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거의 매일 먹는 빵의 원료가 되는 밀, wheat, Triticum aestivum은 훨씬 더 복잡해요. 이건 무려 세 개의 다른 조상종으로부터 유래한 염색체 세트 A, B, D가 합쳐지고 배가 되어서 만들어진 이질 육배체 에이에이비디디입니다.
밀은 육배체요. 와.
네, 이런 식으로 자연은 종간 교잡과 이질 배수체 형성을 통해 새로운 종을 만들어내면서 진화해왔고 육종가들은 이 원리를 이용해서 인위적으로 새로운 품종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럼 화훼 육종에서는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 건가요?
예를 들어서 A라는 꽃은 색깔이 정말 기가 막히게 예쁜데 병에 너무 약해요. 반대로 B라는 꽃은 색깔은 별로지만 병에는 엄청 강해요.
네.
이 둘의 장점만 합치고 싶잖아요. 그래서 둘을 교배시키면 일단 불임인 에이비 잡종이 나오겠죠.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염색체 배가를 유도해서 에이에이, 비비디 이질 배수체를 만들면 그러면 아름다운 색깔과 병 저항성을 모두 가지면서 씨앗도 잘 맺는 완전히 새로운 품종을 탄생시킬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런 식으로 원하는 형질만 쏙쏙 뽑아서 합치는 거군요.
그렇죠. 기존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새로운 형질 조합을 가진 꽃들을 만들어내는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되는 셈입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용어가 좀 헷갈릴 수 있으니 정리하고 넘어가면 좋겠어요. 동질배수체라는 말도 있고 방금 자세히 설명해 주신 이질배수체도 있는데 둘 다 염색체 수가 늘어나는 건 맞죠?
네, 맞습니다. 둘 다 배수체, polyploid는 맞아요.
근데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이름에 힌트가 있는데요. 동질, 오토라는 건 스스로, 같은 것이라는 뜻이잖아요. 동질 배수체, autopolyploid는 같은 종 내에서 어떤 이유로 염색체 세트가 배가된 경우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원래 이배체 에이에이였던 식물이 그냥 그대로 염색체 수가 두 배가 돼서 사배체 에이에이에이에이가 되는 거죠.
아, 자기 복제처럼 늘어나는 거네요.
네, 그런 셈이죠. 반면에 이질, allo는 다른 이라는 뜻이라고 했죠.
이질배수체 allopolyploid는 서로 다른 종 간의 교잡이 먼저 일어나고 A종과 B종 교배, 에이비 잡종 생성, 그 다음에 염색체 배가가 일어나서 에이비, 에이에이비비 만들어지는 경우입니다.
그렇군요. 출신 성분이 다르네요. 하나는 같은 종, 하나는 다른 종의 조합.
그렇죠. 이 출신 성분의 차이가 감수 분열할 때 안정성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동질 사배체 에이에이에이에이를 생각해 보세요. 똑같은 염색체 세트가 네 개나 있잖아요.
네.
그럼 감수 분열할 때 이 네 개의 상동 염색체가 서로 막 짝을 지으려고 하면서 좀 복잡한 구조, 사가 염색체, tetravalent 같은 걸 형성하기 쉬워요. 아니면 셋이 붙고 하나가 떨어지거나 둘둘 나뉘긴 하는데 좀 불규칙하게 나뉘거나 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물론 안정적으로 둘씩 짝짓는 이가 염색체, bivalent를 형성하기도 하지만 전반적으로 약간의 불안정성이 내재되어 있다고 볼 수 있죠.
아, 너무 똑같은 게 많아서 오히려 혼란스러울 수 있군요.
그렇죠. 반면에 이질배수체 에이비비는 상황이 좀 달라요. A 염색체 세트랑 B 염색체 세트는 서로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감수 분열할 때 A 염색체들은 B 염색체들한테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냥 자기들끼리 A는 A끼리만 딱 짝을 이루려고 합니다. B 염색체들도 마찬가지로 A는 신경 안 쓰고 B끼리만 짝을 이루죠. 각각 독립적으로 안정적인 이가 염색체를 형성하는 경향이 훨씬 강합니다.
아,
마치 원래부터 별개였던 두 개의 다른 이배체 에이에이와 비비가 그냥 우연히 하나의 세포 안에 같이 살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동질배수체보다 이질배수체가 감수 분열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규칙적으로 일어나고 그 결과 번식 능력도 더 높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와, 명확하게 이해가 되네요. 감수분열의 안정성 차이가 핵심이었군요. 이질배수체는 서로 달라서 오히려 각자 파트너를 명확히 찾고 그래서 안정적인 생식이 가능해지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화훼 육종가들이 정말 완전히 새로운 파격적인 형태나 색깔의 꽃을 만들려고 다른 종끼리 교배, 즉 종간 교잡을 할 때는 단순히 교잡만 시키는 게 아니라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 이질배수체를 만드는 단계까지 가야만 비로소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번식 가능한 새 품종으로 완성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정확히 이해하셨습니다. 서로 다른 종이 가진 좋은 유전자들을 성공적으로 한데 모으고 또 그것이 다음 세대로 안정적으로 전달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핵심 기술이 바로 이 이질배수체 육성인 거죠.
네. 이걸 통해서 기존 종의 유전적 한계, 뭐 예를 들면 특정 색깔이 안 나온다거나 어떤 병에 너무 약하다거나 하는 그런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게 됩니다.
병이나 해충에 강하고 특정 기후나 토양 같은 환경 조건에도 잘 견디면서 동시에 우리가 원하는 특별한 아름다움까지 갖춘 그런 혁신적인 화훼 품종 개발이 가능해지는 거죠. 어떻게 보면 자연에서 일어나는 진화 메커니즘을 우리가 이해하고 그걸 응용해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정말 흥미진진한 여정이었습니다. 염색체 세트 수가 기본인 이배체와는 다른 배수성의 세계, 특히 삼배체의 특징과 씨 없는 과일의 비밀부터 시작해서 실제 장미 교배 과정도 살짝 엿봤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부분이었죠. 서로 다른 종의 장벽을 넘어서 새로운 품종을 탄생시키는 마법 같은 기술, 이질 배수체의 형성 원리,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안정적인 번식 능력을 갖게 되는지 그 비밀인 이가 염색체, bivalent 형성의 중요성까지 아주 깊이 파고들었네요.
네, 중요한 개념들을 잘 짚어주셨습니다.
들어보니까 결국 식물 육종가들은 자연에서 벌어지는 이 유전적인 변화와 진화의 원리를 정말 꿰뚫어보고 그것을 아주 창의적으로 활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모습의 식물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군요.
맞습니다.
특히 종의 경계를 그냥 넘나들면서 유전자를 마음대로 재조합하고 또 그걸 안정적으로 고정시키는 이 이질배수체 기술은 정말 강력한 도구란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배수성 조작이라던가 종간 교잡 같은 기술들은 단순히 신기한 식물을 만드는 어떤 기술적인 측면을 넘어서서요. 생명 현상 그 자체에 대한 아주 깊은 이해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아, 그렇군요.
예를 들면 식물의 유전적 다양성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고 또 유지되는가? 새로운 종은 어떻게 생겨나는가? 종 분화? 그리고 아주 근본적으로 서로 다른 유전체, 즉 A 유전체와 B 유전체가 하나의 세포 안에 들어왔을 때 얘네들이 서로 싸우지 않고 어떻게 조화롭게 공존하면서 안정적으로 기능을 발휘하는가, 이런 근본적인 생물학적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기도 하죠.
와, 더 근본적인 질문으로 이어지는군요.
네. 그래서 이 논의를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한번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떤 걸까요?
자, 이질 배수체 에이비비가 막 형성된 그 순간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주 오랫동안 서로 다른 환경에서 각자 다른 방식으로 진화해온 A 유전자 세트와 B 유전자 세트가 갑자기 한 세포라는 한 지붕 아래서 같이 살게 된 거예요.
네, 어색한 동거네요.
그렇죠. 이 어색한 동거 속에서 A 유전자들과 B 유전자들 그리고 그것들이 만들어내는 여러 단백질이나 대사물질들이 서로 어떻게 상호작용할까요? 그냥 단순히 A가 가진 특성과 B가 가진 특성이 더해지는 뭐 일 더하기 일은 이 같은 그런 결과만 나올까요?
음, 그럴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겠네요.
아니면 이 새로운 환경과 그 안에서의 복잡한 상호작용 때문에 유전자들이 발현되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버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원래 부모였던 A종이나 B종에게서는 전혀 볼 수 없었던 완전히 예측 불가능한 새로운 특성, 어려운 말로 창발적 특성, emergent properties 같은 것이 불쑥 튀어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와, 생각지도 못한 새로운 무언가가 나올 수도 있다.
네. 이질 배수체가 딱 만들어진 직후에 그 안에서 벌어지는 유전자 발현의 아주 드라마틱한 변화들, 그리고 그 속에 숨겨져 있을지 모르는 무한한 가능성들을 탐구해 보는 것. 이것이 아마 이 분야의 다음 단계의 아주 흥미로운 탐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관점입니다. 단순한 유전자 조합 그 이상을 보게 되네요. 그 안에서 벌어지는 복잡한 상호작용과 또 예상치 못한 어떤 창발적인 특성까지 생각해보게 만드는 아주 멋진 질문이었습니다. 더 깊은 탐구를 위한 좋은 화두를 던져주셨네요. 오늘 귀한 통찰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 저희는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